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 사무소 바로 옆입니다. 홍천군 시내입니다. 홍천군 시내. 홍천읍 시내. 에, 뭐, 믿기 어려운 가격대. 뭐, 이쪽 시내권 땅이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뭐, 이렇게 불러도 시원찮을 파네. 에, 물론 이십만 원 이하도 없고요. 이쪽 시내 땅은. 에, 그런데, 여기가 이제 홍천 시내 바로 외곽, 바로 이제 외곽인데, 시내, 시내죠. 여기도 시내입니다. 여기도 시내인데, 여기도 물론 이십만 원의 땅이 없어요. 없는데, 긴급 매물로 평당 <laughs> 삼만 원에 나왔습니다. 에, 주소 바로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뭐, 아파트, 이런 아파트 지을 수 있는 땅이에요. 여기 빌라 있고요. 바로 앞 땅입니다. 앞 땅. 이 차선 되는 앞 땅. 이 땅입니다. 이 땅. 이 땅이에요. 이 땅이 오천이백구십팔 평, 오천삼백 평이에요. 오천삼백 평인데 평당 삼만 천 원씩 나왔어요. 그래서 총 금액 일억 육천오백밖에 안 됩니다. 물론 대출은 오십 퍼센트 나오죠. 그래서 사실 경매 직전까지 몰렸다. 원래 삼억 오천에 나왔었어요. 그런데 지금 총 금액 일억 육천오백입니다. 총금액 일억 육천오백이니까 뭐 한 이억 가까이 싸게, 말 못할 긴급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묻지 마십시오. 에, 뭐 계약하려고 왔는데 자꾸 주인한테 왜 싸게 파냐고 막 시비 걸듯이 말해가지고 계약 깨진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홍천 시내입니다. 한번 제가 위성지도를 볼까요? 하늘에서 위성지도를 보겠습니다. 에, 자, 드론을 띄우겠습니다. 드론을, 드론 띄웁니다. 드론 띄웠습니다. 드론 띄웠고, 자, 결론적으로 저희 땅이 이겁니다. 저희 땅 이거고, 저희 땅 앞에 홍천 체육관이 있어요. 아니, 홍천군 체육시설이 있어요. 탁구장인가 뭔가 있어요. 여기 빌라입니다. 빌라. 빌라가 한 열 동 있어요. 빌라. 저희 땅이에요. 이렇게 지을 수도 있어요. 에, 자연녹지입니다. 자, 도시지역 땅은 자연녹지, 생산녹지, 아니, 자연녹지, 아니, 저, 용도지역이 네 가지죠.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다 건물 지을 수 있어요. 다 근생건물 지을 수 있어요. 카페 다 지을 수 있어요. 여기가 바로 그 땅입니다. 다만 이제 주거지역은 건폐 육십 퍼센트, 자연녹지는 이십 퍼센트, 주차장 넓게 쓰라는 뜻이에요. 여기 홍천군청입니다. 홍천군청, 홍천고등학교, 홍천미술관도 있네요. 예, 홍천중앙시장, 홍천여자고등학교, 초등학교 있습니다. 홍천 아시잖아요. 홍천 서면이 비발디 파크 어마어마하게 유명하잖아요. 우리 저 서울 사람들 안 가본 사람 드물죠.
자, 홍천 시내를 보니까요. 여기 강이 흐르고 있어요. 이 강이 홍천강입니다. 홍천강. 홍천강. 홍천 종합 시외버스 터미널, 에, 중앙시장. 이야, 대단합니다. 아파트 조인도 있네요. 홍천 여자중학교. 이야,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보신 분 알고. 자, 제가 좀 더 확대해 봅니다. 좀 더 확대해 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요. 홍천 뭐 제가 설명 안 해도 다 아실 건데, 예, 여기 빨간색 점이 보이실 거예요. 저희, 저희 땅입니다. 이게 홍천군이고, 예, 춘천, 남춘천 아이씨, 이쪽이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예, 저희 땅, 홍천군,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춘천시, 이쪽이 춘천시, 이쪽이 춘천시, 비발디 파크, 비발디 파크라고 있습니다. 홍천 서면 비발디 파크. 어, 자, 보시면, 어, 춘천시, 춘천시. 자, 이 도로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도로죠. 에, 서울에서 양양, 강원도 양양까지 가는 도로가 최근에 개통됐어요. 그래서 서울 강남권이나 강동구에서 여기까지 우리 홍천 읍사무소 아니면 강원 춘천 뭐 이런 데 오는 데까지 시간이 사십 분, 오십 분밖에 안 걸려요. 어, 가깝습니다. 서울권입니다. 이제 이제는 춘천, 물론 춘천도 지하철 들어가죠. 홍천군이 이제는 서울권이 돼버렸어요. 서울권이고, 자, 홍천 서면 비발디파크 옆으로 양평군 단월면, 양평군, 가평군 자라섬, 자라섬 여기네, 자라섬. 그 다음에 홍천군 아래쪽으로 횡성군이 있죠. 횡성군. 횡성군이 있습니다. 횡성군이 있습니다. 횡성군. 자, 여기 횡성군이에요. 횡성군. 횡성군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땅으로 다시 가봅니다. 저희 땅으로 다시 가봅니다. 저희 땅으로 설명을 해드렸고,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저희 땅입니다. 자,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저희 땅이에요. 저희 땅. 저희 땅이라고 해요. 저희 땅. 이 땅이라고, 이 땅. 자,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자, 내려갑니다. 자, 저희 땅 앞으로, 어, 이렇게 체육시설이 있어요. 홍천군에서 지은 체육시설이 있어요. 관공서예요, 관공서. 저희 땅이 이 땅입니다. 이 땅. 이 땅입니다. 이 땅. 이 땅입니다. 이 땅이에요. 이 땅이에요. 이 땅이에요, 이 땅. 에, 중요한 건, 예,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아직까지는, 저, 이게 이 차선 주도로죠. 이 차선 주도로인데, 이 차선에 바로 진입 못해요. 벌써 보도블록이 딱 깔렸잖아요. 보도블록이 딱 깔렸어요. 그러니까 이 차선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이렇게 이 도로에서 진입합니다. 이, 이 소도로에서 진입을 합니다.
물론 건축허가를 받아서 어, 군청에 신고를 해서 이 도로 쪽으로 진입하겠다고 할 수는 있어요. 그건 이제 설계사나 건축사들이 해야 될 몫이지만 현재는 이렇게 진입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진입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진입합니다. 네, 그 땅입니다. 우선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니까 읽어드립니다. 에, 시골 집터는 아니에요. 어, 제가 보기에는 시골 집터라기보다는 용도가 너무 다양해서 근생 건물이나 카페, 에, 뭐 게스트하우스 지어야 할 땅입니다. 에, 농막할 땅도 아니에요. 너무나 좋기 때문에 그런 땅은 아닙니다. 제가 바꾸겠습니다. 평당 삼만 천 원입니다. 주변에 십오만 원 이하 없어요. 대박 땅입니다. 네, 주변에 십오만 원 이하 없습니다. 시세 삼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시내권, 홍천 시내, 네, 카페, 제가 썼어요. 다시. 카페, 게스트하우스, 펜션, 민박집, 전원주택 해야 될 자리라는 뜻이에요. 자, 다시 한번. 카페나 게스트하우스, 펜션, 민박집, 전원주택, 시골집 농막 해야 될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라는 뜻이에요. 너무나 좋은 땅입니다. 자, 주소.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입니다. 홍천읍 희망리, 희망, 희망. 네, 홍천읍 시내권이죠. 급처분. 면적은 오천이백구십팔 평. 도시지역이죠. 우리 용도지역이 도시지역이 있고 도시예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말씀드렸어요. 도시예적은 리 단위, 시골, 면 단위. 도시지역은 도시, 군 단위, 아니, 이제 읍 단위, 동. 도시지역, 토지이며 다용도로 건축하는. 매매 금액이 주변 토지가 십오만 원 이하가 뭐예요? 이십만 원 이하도 없어요. 이십만 원 이하도 없습니다. 에, 급한 사정으로, 에, 급한 사정으로, 지금 경매 직전인데 지금 어느 정도 해소가 됐어요. 이거 빨리 결판내고, 만약에 저희가 한 일주일 안에 이게 계약자가 없으면 우회에 들어갑니다. 일주일 안에 계약자가 있어야 돼요. 그 계약금 가지고 이제, 이제 끝, 저, 이게 해소가 될 거예요. 평당 삼만 천 원, 오천이백구십팔, 약 오천삼백 평, 총 일억 육천만 원 급처분. 대출은 사십 퍼센트 이상 가능하죠. 오십 퍼센트 나오죠. 오십 퍼센트 나옵니다. 이런 땅입니다. 이런 땅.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땅에 있다. 이 땅입니다. 이 땅입니다. 이 땅입니다. 대단한 땅입니다. 대단한 땅. 다시 시내권으로 가볼까요? 이쪽으로, 뒤쪽으로 돌면은, 어, 이제 여기서부터 이각으로 가는 거죠. 이각으로. 이각으로 가는 거죠. 에, 백담사가 있어요. 여기 왜 백담사가 여기 있죠? 백담사라고 써있어요. 진짜 크게 백담사가 써있어요. 여기 보면은, 확대해 볼게요. 백담사.
여기 백담사라고 써놨네. 백담사, 백담사. 백담사가 여기, 여기 있나요? 어, 백담사가 다른 백담사겠죠? 백담사라고 크게 써있어요. 에, 옛날에 뉴스에 자주 나왔던 백담사가 여기 있어요. 백담사. 백담사. 그 백담사 아니겠죠? 네, 여기 있습니다. 에, 자, 그럼 오늘은 뭐, 어떻게 보면 대박 땅입니다. 어, 이런 땅이 앞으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에, 완전 시내 땅. 완전 시내 땅. 뭐, 시내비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긴급 매매로 어, 나왔죠. 이제 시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내로. 시내 궁금하실 거예요. 보시면 옆에 다 빌라가 지어져 있어요. 시내, 시내. 홍천 시내예요. 홍천 시내. 쭉 가봅니다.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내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아, 예, 가겠습니다. 예, 야, 시내로 들어가네, 막. 에, 가볼까요, 더? 어, 아니, 깊숙이 들어갈까요? 깊숙이 들어가면 홍천군도 나와요. 군청도 나와요. 야, 군청, 군청 나옵니다. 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희망리에요, 여기 니가. 니가 이름이 희망리, 희망리. 에, 시내 한, 뭐, 중간 정도 온 것 같네요. 아, 중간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아, 홍천도 이렇게 보면 아기자기하게 있을 건 다 있고 그런 곳이네요. 군청 앞에 가볼까요? 군청. 홍천 군청 저쪽 있네. 아무튼, 에, 지적도 마지막 한번 볼까요? 지적, 이거 지적도입니다. 지적도. 지적도예요. 자, 보실까요? 지적도. 아, 이 땅입니다. 자, 이 땅이에요. 이 땅. 여기 노란색은 이종 주거지역이에요. 주거지역. 저희가 자연녹지입니다. 여기도 건물 들어섰네요. 저희 땅이 이쪽에서 진입합니다. 이쪽에서. 이쪽에서 진입해요. 이 진입은 이쪽에서 해야 됩니다. 여긴 도로고요. 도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볼까요? 에, 뭐 다시 한번 땅 모습 보고요. 다시 한번 땅 모습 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홍천. 이제 충분히 아셨죠? 그러면은 이게 지금 너무 급한 물건이라서 제가 길게 촬영을 못해요. 길게 촬영 못하고 오늘은 좀 짧게 하니까요. 에, 짧게 하니까 보시고, 에, 이건 현장 가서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땅입니다. 이 땅. 이 땅이에요. 홍천 중앙 게이트 물건도 있고 바로 이 땅입니다. 이 땅. 홍천 시내입니다. 홍천 시내. 홍천 시내입니다. 에, 그냥 시내권 땅이고, 어, 다시 한번, 에, 제가 오늘은 빨리 끝내야 돼요. 좀 죄송합니다. 어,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평당 삼만 천 원. 주변 시세들이 삼십 퍼센트. 주변 십오만 원 이하 없어요. 어, 용도가 카페, 게스트하우스, 펜션, 민박집, 전원주택 다 좋아요. 다 좋습니다. 너무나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 희망리 홍천읍 시내권 급청, 면적은 오천이백구십팔 평 다용도입니다. 주변 토지 십오만 원 이하 없다고 말씀드렸고 삼만 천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에, 지금 이 땅을 오래 보신 분와도 현장에 빨리 가서 보시는 게 낫습니다. 가서 보시고 에, 이런 데에서 대박을, 에, 대박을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대박을. 어, 한 번만 홍천 군청만 살짝 볼까요? 군청만, 홍천 군청만 살짝 봐보면, 홍천 군청이에요. 홍천 군청. 이야, 크네요. 홍천 군청입니다. 홍천 군청. 이야, 현대에서 살으셨네요. 네, 주소는 제가 바로 찍어 드릴 테니까요. 바로 찍어 드릴 테니까 문자로 주소 궁금하다고 하시면 에, 바로 저희가 주소 문자로 알려드리고, 에, 현장을 다녀오시는 게 급하고요. 현장에 가셔서 뭐 의문사항은 또 문자 주시면 바로 답을 해드리고요. 에, 계약이나 그런 중요한 것은 다 저희가 시간 잡아놓겠습니다. 잡아놓고 저희가 언제든지 에, 법률적으로 하자 없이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계약합니다. 그리고 에, 저희가 에, 책임을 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편하게 보고 오십시오. 편하게 보고 오셔가지고 어, 답변만 주시면 저희가 준비는 다 해놓겠습니다. 이런 곳에 대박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 대박이 있기 때문에 에, 자, 우리가 홍천만큼은 횡성, 홍천, 에, 춘천이 서울권이고 어, 가장 또 선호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에, 홍천만큼은 싼 땅이 잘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오늘 이례적으로 어, 저희가 좀 경매를 하고, 저희가 지금 방송에 빨리 끝나면 에, 저희가 지금 이 방송 끝나자마자 주인하고 또 에, 접촉을 해서 에, 마무리를 하려고 제가 오늘은 방송을 빨리 끝내겠습니다. 다 이걸로 어, 충분히 아시고, 홍천 너무 잘 아는 곳이니까, 예, 너무 잘 아는 곳이니까 예, 긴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럼 방송을 여기서 마치고요. 예, 주소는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자, 방송 보시고 의문사항은 문자로 주시고요. 일단 다녀오시는 게 중요합니다. 건축할 수 있고 도로에 접했습니다. 예, 나머지는 예, 하실 분은 총 금액이 일억 육천오백, 오천이백구십팔 평, 예, 평당 삼만 천 원밖에 안 돼요. 십오만 원 이하 없어요. 이십만 원 이하도 없어요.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저희 방송을 통해서 예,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기 바라고요. 어, 저희 또 더욱더 좋은 매물을 또 그 다음에 내일 방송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은 빨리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